사람들 중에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어, 체중 감량을 할 때 수영을 할지 어, 달리기를 할지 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고민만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수영도 달리기도 이제 시작을 아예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제 경험을 토대로 수영과 달리기 중에 어떤 운동이 다이어트에 최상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지 이 영상에서 제가 그 비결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잖아요. 제가 어떻게 했는데 수영하고 달리기에 다이어트 효과를 어, 분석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 지금까지 일주일에 세 번씩 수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uh, but by the way, 어, 이천십구 년도에 코비드 나인틴, 예, 코로나 십구가 어, 터지면서 저는 일 년 동안 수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이 close, 폐쇄가 됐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수영을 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에 저는 이제 그 러닝, 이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운동을 안 하면은 몸이 간질간질 거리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운동을 하려고 해서 가장 쉽고 또 돈도 안 드는 운동이잖아요. 그리고 운동을 준비하는 시간도 별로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운이 좋게도 제 옆에는 바로 한강이 어, 살고 있었습니다. 어, 한강이 이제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제 집 옆에 바로 한강이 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한강에서 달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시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수영만 했을 때랑 그리고 달리기만 했을 때랑 이 경험이 각각 존재하기 때문에 각각의 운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몸무게, 체중이 감량됐는지를 제가 직접 측정을 해봤고 이 결과를 도출하게 됐기 때문에 저는 수영과 달리기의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서 자신 있게 아주 confidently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먼저 제가 어떻게 수영을 했는지 어떻게 달리기를 했는지를 그 방식을 알아야 되겠죠. 저의 수영 방식은 이렇습니다. 일주일에 three, three times, 이제 세 번, 어, 월, 수, 금 수영을 하고, 수영을 할 때마다 어, 사십 분씩 수영을 합니다. 한 번 수영을 할 때 그 거리는 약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를 수영을 하고, 어, 심장의 맥박수, 이 비피엠이라고 하죠. 비피엠 같은 경우는 약 백이십오 비피엠을 유지하고, 수영을 하고 나서 소모되는 이 킬로칼로리를 측정해 보면은 약 이백오십에서 이백 킬로, 이백팔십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됩니다.
보통 이제 그 수영을 할 때 저는 자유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초급, 중급, 고급반 중에서 고급반에서 거의 뭐 육 년, 칠 년 이상 수영을 하면서 이 고급반에서는 강사가 체력 훈련 위주의 수영을 시킵니다. 어, 초급반 같은 경우에는 이 수영의 폼을 잡는 수영을 한다면, 중급반 같은 경우에는 수영의 폼과 함께 어, 체력적 훈련을 가미하는 훈련을 하죠. 그리고 고급반에서는 정말 거의 체력적으로만 훈련을 시킵니다. 빡세게 돌린다는 얘기인 거죠. 이런 일주일에 세 번씩 이런 수영을 해보고 나서 몸무게를 측정해 봤습니다. 솔직히 저의 수영의 목적은 어떤 몸의 어떤 그런 균형적인 근육의 발전도 있지만 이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가 어떤 저의 최대 목표였기 때문에 수영을 통해서 제가 어느 정도 몸무게가 체중이 감량됐는지를 측정해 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surprising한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이 surprising한 결과라는 얘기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몸무게가 크게 많이 줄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제가 수영하기 전에 몸무게는 약 육십에서 육십일로 항상 왔다 갔다 했는데 수영을 하고 나니까 몸무게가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일단 줄긴 줄었어요. 하지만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항상 왔다리 갔다리 하는 정도였습니다. 몸무게가 크게 줄진 않았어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수영을 하면서 이제 육십 이상으로 올라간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수영을 하기 전에는 육십에서 육십일 킬로그램으로 왔다 갔다 했는데 수영을 하고 나니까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줄어들긴 줄어들었지만 항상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정도였습니다. 어, 제 예상보다는 다이어트 효과가 크게 없었다는 얘기인 거죠. 제가 이제 그 러닝, 러닝도 한번 해봤습니다. 수영을 할 수 없을 때는 제가 몸이 아직 근질근질해서 이 러닝을 스타팅을 했는데, 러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일주일에 세 번, 네 번을 한강으로 가서 달립니다. 한강은 아주 달리기가 너무 좋아요. 이 길이 스트레이트로 뻗어 있고 이 obstacle, 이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달리기가 아주 좋은데, 한 번 할 때 약 팔 킬로미터에서 어, 구 킬로미터, 그 구 킬로미터까지 달리고, 그리고 심장 비피엠, 심장의 어떤 심박수 같은 경우는 약 백육십오 비피엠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평균 속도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약 오 분에서 오 분 십 초를 유지하고, 어, 한번 달리기를 하고 나서 소모되는 이 칼로리를 measure, measuring 측정해 보면은 약 삼백오십에서 삼백 킬로 칼로리가 소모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달리기를 육 개월 정도 한 시점에서 저의 그 웨이트를 한번 측정해 봤어요. 어, 수영을 했을 때 제 몸무게가 오십구에서 육십으로 뭐 왔다리 갔다리 했다면은 이 달리기를 하고 나서 육 개월 정도 되는 시점에서, 그러니까 달리기만 only 했을 때요. only 했을 때는 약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몸무게가 줄어들고 달리기를 하는 내내 오십육에서 오십칠 점 뭐 중반대까지 어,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였습니다. 뭐 consequently, 예, 즉 제 말씀은 이 수영보다는 달리기가 몸무게를 줄이는데 훨씬 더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그 analysis, 이 분석을 해봤어요. 왜 이 달리기가 수영보다 어, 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analyzing을 해보니까 이런 그 conclusion에 제가 이르게 됐습니다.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해서 살을 빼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움직여야 되잖아요. 움직여야 되고 이걸 좀 활발하게 몸을 움직이면 아, 몸에 숨이 차고 그리고 어때요? 이 sweat, 이, 사, 이 땀이 나잖아요. 땀이 나면서 칼로리가 소모가 되고 이제 그 체지방이 없어지면서 살이 빠지는 과정인데, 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뭔가 숨이 차고 힘이 들고 그리고 이 땀이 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려운 운동일수록 더 땀이 많이 나겠죠. 그런데 이 모순되는 게 있어요. 어려운 운동일수록 땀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지만 어려운 한계쯤에 도달할 때 거기서 포기를 하게 되고 어, 자신의 어떤 체력적 이 포스, 체력적 이 파워를 다운시켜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수영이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수영은 달리기에 비교하면은 이 되게 어려운 운동이에요. 우선 어, 수영은 물에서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숨을 쉬기도 되게 어렵고 그리고 이 물의 저항을 견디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 온몸의 근육을 다 사용해야 될 정도로 힘이 드는 운동이에요. 어, 수영에서는 자신의 체력적 부하를 느끼고 그 한계를 뛰어넘기도 상당히 힘들거든요. 어, 자신의 체력적 부하를 지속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게 짧습니다. 여기서 체력적 부하 구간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내가 운동을 하면서 힘이 들 때가 있어요. 힘이 드는데 그 힘이 드는 그 구간, 힘이 드는 구간을 체력적 부하 구간이라고 하는데 이 힘이 드는 구간이 지속이 될수록 lengthy, 그러니까 longer 하면 longer 할수록 어, 그만큼 운동이 많이 되고 살도 많이 빠지고 어, 체중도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수영은 이 체력적인 부하 구간을 지속하는 게 되게 버거운 운동이에요. 반면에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수영보단 수월한 면이 있어요. 수영보다는 수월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공기 중에서 숨을 쉬는 건 너무 쉽죠. 그리고 바람의 저항만 달려서 견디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온몸의 근육을 다 쓸 필요는 없이 다리 근육만 적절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달리기를 하면서도 솔직히 힘이 들어요. 아주 tiring하고 exhausting 하지만 어, 수영보다는 그 힘든 구간을 어, 견디기가 쉽고 그리고 힘든 구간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달리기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치고 앞으로 아주 달려나가면 그 스피드가 붙어서 어, 정말 제가 자신이 어떤 excited 돼서 더 빠르게 달릴 수 있고 땀을 더 많이 어, 흘릴 수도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은 아, 수영보다는 달리기가 다이어트에 체중 감량에 더 효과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한 가지 misunderstanding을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은 수영이 나쁘다는 운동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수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수영을 하고 있고 일주일에 세 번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수영은 이 워터 안에서, 물 안에서 자기 몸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entertaining한 재밌는 운동이에요. 뿐만 아니라 몸에, 허리에, 무릎에 무리를 가지 않고 시키지 않고 이 전신 근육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정말 아주 healthy하고 아주 베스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달리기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닙니다. 운동을 하더라도 내가 느끼는 그 운동 부하 구간, 체력적 부하 구간을 느끼지 못하고 그냥 설렁설렁 슬로우하게 아주 운동을 neglecting 하면서 하면은 결국은 달리기를 해도 살이 빠질 수 있는 효과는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거기다 정말 힘과 에너지, 노력을 투입한 만큼 그 결과에 대해서 내가 원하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건 운동이나 모든 것에나 다 apply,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수영과 달리기에 대해서 이 다이어트 효과를 제 경험을 토대로 정리해 봤는데, 어, 여러분들이 운동을 어, 선택할 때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 아이디어, 이 음, 정보, 인포메이션이 좀 helpful, 예, 도움이 됐으면 어, 하고 어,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